자, 이번 1월 막바지 토큰 언락 일정이라고 합니다. SIGN 이거 사인이죠. 사인이 지금 총 유통량의 18%가 풀린대요. 이거 엄청 많이 풀리는 거예요. 아니 한 달 만에 20% 물량이 풀리는 건 진짜 선 넘는 거거든요. 보통 코인은 한 달에 2%에서 많게는 5% 풀어요. 정말 많이 풀면은 뭐 한 10%까지 풀거든요. 근데 지금 사인 지금 18% 푼다. 밑에는 JUP는 주피터, 주피터는 1.7% 풀죠. 이게 정상이에요. 이게 보통은 한 2% 내외로 푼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 TRE는 트리하우스. 아, 이거 뭐야? 아니 얘는 40% 푸는데요? <laughs> 아니 이거 맞아? 오류 아니야 오류? 아니 무슨 한 달 만에 물량이 40%가 풀려. 그 다음에 수이코인, 수이는 1.1%. 트리가 이거 왜 이러지? 트리하우스인데 이거 TRE 트리하우스. 그 다음에 방금 봤던 거 18% 풀리는 게 이거 사인입니다. 사인이랑 트리하우스는 단기간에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둘 다 신규 코인이죠. 약간 막 노미나 같은, 아니 노미나보다도 막 엔소 같은 거 이런 애들, 뭐 바운드리스라던가 이런 애들인데 물량을 되게 많이 푸네요. 별로 좋은 건 아니죠. 그만큼 물량이 나온다는 거니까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.